단백질 쉐이크 추천 베스트 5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신타식스 단백질 쉐이크. BSN사의 제품으로 전세계 운동러들이 선택한 필수템으로 밀크쉐이크와 같은 선호도 높은 맛과 섭취감, 그리고 6가지의 단백질들의 조합이 주는 영양이 특징입니다. 한 스푼에 22g의 고함량 고품질 단백질로 일일 영양성분 기준치의 40%가 들어있습니다. WPI와 WPC를 포함한 6가지 다양한 단백질이 하나로 합쳐진 복합 단백질입니다. 맛없는 단백질은 그만. 맛도 잡고 함량도 높은 신타식스 초코맛입니다. 글랜비아의 BSN으로부터 정식 수입되어 식약처로부터 기능성을 인정받은 믿고 먹을 수 있는 단백질 보충제입니다. 세계적인 유제품 회사 글랜비아 생산시설에서 제품의 주원료인 고급 유청 단백질을 직접 생산 및 가공하고 있습니다. 모든 과정을 직접 관리하고 검수하여 생산된 제품으로 신뢰받는 영양과 품질을 오랜 시간 동안 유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마이프로틴 임팩트 웨이 단백질 쉐이크. 한 번을 드시더라도 더 맛있고 더 풍부하게 단백질을 보충해보세요. 비리고 쓴 단백질은 그만 드시고 물 또는 우유와 간편하고 맛있게 섭취하세요. 48가지의 맛이 있어 원하는 취향에 맞게 다양한 선택권이 있습니다. 불필요한 거품은 빼고 오로지 원료와 공정에 공들였으며 필요한 것들로만 꽉꽉 채운 제품입니다. 단백질 1회 제공량은 21g으로 운동 30분 전후 150에서 250ml 물이나 우유에 25g 한 스쿱을 넣어 드세요. 각종 사은품을 제공하고 있으며 군부대도 배송이 가능하다고 하니 제품 구매에 참고해주세요. 세 번째, 뉴욕웨이 라이트 단백질 쉐이크. 뉴욕웨이는 대량 구매와 직영몰 운영으로 중간 마진과 가격 거품을 없앤 제품입니다. 동물성과 식물성 단백질을 한 번에 섭취할 수 있는 단백질 보충용 식품입니다. 검정색 통보관으로 변질이 위험이 적으며 풍부한 아미노산을 함유하고 있고 고급 원료 MCT 오일을 함유했습니다. 1회 제공량에 22g의 단백질이 함유되어 있으며 합리적인 가격의 단백질 보충제입니다. 유명 보충제가 선택한 유청 단백질, 미국 글랜비아사의 유청 단백질을 함유하였으며 다년간 노하우가 쌓인 깊은 맛과 풍미를 자랑합니다. 엄선한 10종의 야채만 함유했으며 저분자 트리펩타이드, 콜라겐까지 함유하였습니다. 네 번째, EVL 웨이 프로틴. 고품질의 유청 단백질 파우더로 몸에 빠르게 흡수되며 운동을 위한 필수 아미노산과 함께 근육에 연료를 채워줍니다. 3중으로 된 미세 직교류 필터를 통하여 변질된 단백질을 걸러내고 고품질의 단백질만을 담았습니다. 이 제품은 불필요한 첨가물이 들어가지 않아서 건강에도 좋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맛은 더블 리치 초콜릿으로 달콤하면서도 진한 초콜릿 맛이 일품입니다. 이 맛이 물론이지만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단백질 함량과 품질입니다.
이 제품은 25g의 웨이 프로틴을 제공하며 이는 근육 성장과 회복에 필요한 충분한 양입니다. 또한 이 제품은 BCAA와 글루타민이 함유되어 있어 근육 회복을 돕고 운동 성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다섯 번째, 칼로바이 다밀 단백질 쉐이크. 다밀 오곡맛과 우유 또는 물만 있다면 언제 어디서든 영양 가득하고 든든한 한 끼 식사가 완성됩니다. 아침 일찍 준비로 바쁜 직장인, 학생, 간편하고 영양 가득한 한 끼 식사를 원하시는 분, 식단 관리 중으로 낮은 칼로리의 식사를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하루 한 끼 권장 칼로리 대비 부담없는 1회 제공량 기준 150칼로리로 포만감을 업했습니다. 560g 용기 형태로 보관이 편리하며 비타민 A, 비타민 B군, 비타민 C, 비타민 E, 칼슘, 철분, 아연까지 모두 담았습니다. 15종류의 곡물과 현미 플레이크로 고소하면서 씹히는 맛까지 좋은 쉐이크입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섭취가 가능한 제품이며 물에 타 먹어도 맛있게 드실 수 있도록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제품 관련하여 구매 또는 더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설명 또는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이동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품 선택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